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메시 오른발도 좋다. 야, 뭐야, 골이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메시 은카. 메시 은카 파신다 그랬지? 와, 스텝 미쳤다. 가속력 미쳤네. 자, 이거 끝나고 메시 은카 한번 출석식 한번 갈 거거든요. 우리 은하율 한 판 할까? 챌린지 좋았어. 그래, 한 판 해보자고. 아, 나도 조크지. 아, 야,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상대방 씨발 호날두 은카 있어! 뭐야! 야, 맞지? 나 잘못 본 거 아니지? 야, 이거 좀 힘들겠는데? 야, 잠깐만. 야, 이거 왜 얘 패드가 왜 안 돼? 야, 나 패드 바꿨잖아. 아씨, 야, 강제 키보드 각이네, 이거. 이거 키 뭐예요? 그 수비키 뭐야? 수비키, 수비키. 그 밀고 당기기 그거 스페이스바야, 뭐야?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메시 들어가, 메시 들어가. 그렇지. 한 번 더 주고 들어가. 그렇지. 주고 들어가. 그렇지. 한 번 더 주고 들어가. 그렇지. 올려봐. 그렇지. 와, 이게 리오넬 메시 아닙니까? 발로텔리 헤딩 좋았어. 와, 크로스가, 메시는, 모든 메시는 진짜 크로스가 일품이야. 오, 메시 점프력 봐. 메시가 유일하게 부족한 게 점프, 아니 그 헤딩이거든요. 헤딩을 해버리네. 야, 뭐야, 안 들어갔어? 되나? 되나? 오, 되네? 와. 근데 이 아이는 이미 운을 다 했지. 메시 은카 뽑으면서. 와, 존나 빨라. 야야야야, 발 움직이는 속도 봐. 와, 야, 내 너무 빨라가지고 나도 이거 주체를 못하겠어. 야, 속도 봐, 속도 봐. 못 쫓아와, 못 쫓아와. 어따, 까비. 야, 근데 메시 진짜 개부드럽다. 자, 요쪽 좀 멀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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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이 존나 빨리 나가. 슈팅이 진짜 엄청 빨리 나가요. 와우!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정확하게 차면은 모든 선수가 다 그냥 들어가지, 거의. 중거리 능력치 있는 애들. 아, 크로스도 좀 정확히 올라가네? 야, 뭐야, 골이야?
참 이렇게, 자, 상황 보통 이렇게 등지죠, 그죠? 등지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준다. 꺾고 슈팅 바로. 와, 근데 진짜 슈팅 빨리 나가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메시 오른발도 좋다. 아니 진짜 크로스도 정확하게 올라가. 야, 너무 좋은데 메시? 와, 근데 진짜 메시 진짜 좋다. 진짜 좋네. 와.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